까지 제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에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송아지에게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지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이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를 위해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시, 마옵소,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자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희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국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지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읽은 신명기 이십일 장은 크게 나누면 다섯 가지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조금 빠르게 읽은 것들은 어, 들에서 어, 무연고 시체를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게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십 절에서 십사 절은 전쟁에 나가서 전리품으로 취한 여자를 내가 취하고 싶을 때 해야 되는 질서에 대해서 이방, 이방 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잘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읽지 않았지만 봉독하여 올려드리지 않았지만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은 아내가 둘 있는데 하나를 편애하고 하나를 편애하지 아니했을 때 그 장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장자의 상속권이 어떤지, 그 다음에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은 반역하는 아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사형을, 사형을 집행한 후에 그 시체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보면 어떻게 보면 특별히 보면 관계없는 이러할 때는 이러해라, 이러할 때는 이러해라 라고 하는 내용들의 다섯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물론 법리이기 때문에 공통점을 찾으면 공동체의 건강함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를 읽다 보면 조금 어 뭐 이런 것도 설명되어 있나, 이건 왜 들어가 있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는 그냥 우리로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법전입니다. 신명기, 신의 명령을 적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법전을 적어놓은 것인데, 전에도 한번 설교했었는데 신명기를 이해하는 두 가지 키워드는 규례와 법도입니다. 신명기는 하나님께 어떻게 제사 지내는지 규례, 규칙과 예를 적어놓은 거고요. 법도, 하나님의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어떻게 질서를 잡아가는지 법, 그 다음에 정도, 그 다음에 제대로 가는 길도, 이것들을 적어놓은 게 규례와 법도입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 방법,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 방법에 적어놓은 큰 하나님의 명령인데, 그러다 보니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쭉 써 있는 겁니다. 원리를 하나 알아야 하나하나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원리는, 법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들에서 적어놨다라고 생각하고 신명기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들은 말씀도, 오늘 이렇게 적혀있는 말씀도, 아, 오늘은 법도입니다. 법도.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럴 때는 이렇게 하자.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도, 들에서 시체를 발견할 수도 있는데 누가 죽였는지 모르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해라. 그 다음에 오늘 십 절에서 십사 절은 전쟁에 나가서 전리품을 얻었는데 사람인 여자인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케이스별로 나와 있는 겁니다. 십 절부터 오늘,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싶은 건 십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내를 삼고자 합니다.
전리품인 여자를 아내를 삼고자 했는데, 제가 연연하여라고 하는 거를 헬라어, 히브리어로 좀 찾아봤습니다. 원어로 좀 찾아봤더니 베하사크다바라고 하는, 뭐 저도 잘 한, 나, 생소합니다. 그런데 이 단어 뜻이 뭐냐면 욕구를 느끼다, 마음에 끌리다, 즐거워하다, 기뻐하다, 그런 다음에 사랑하다로 갑니다. 그러니까 단계별로 다 쓰입니다. 욕구를 느끼다. 좀 직설적인 표현을 쓸게요. 전쟁에서 전리품을 취했는데 아리따운 여자가 있어. 그래서 내가 욕구에 끌렸어. 그런데 그 다음부터 즐거워하여 사랑하게 되는 것까지 이야기하니까 이 연연하다라는 뜻은, 뜻만 갖고 봤을 때 정말 남자가 욕망대로 여자를 취하려고 했든지 그 여자를 사랑해서 했던지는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건 하나님께서 법리, 질서를 주셨는데 뭐라고 주셨냐면 십이 절입니다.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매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요. 예, 질서를 잘 잡아놨죠. 질서를 잘 잡아놨어요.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의미가 좀 있습니다. 첫째요. 십이 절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집으로 데려가라는 얘기는 전쟁터에서 한 번 욕정을 풀고 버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집으로 데려가라는 얘기는 네가 품어라, 이 여자를 끌어안어라라고 하는 뜻이죠. 그리고 나서 재밌는 건 그의 머리를 밀고 손톱을 매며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걸 이렇게 묵상하다가 잘 몰라서 주석을 좀 찾아봤습니다. 주석을 찾아봤더니 이 손톱을 밀고, 아니, 손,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는, 깎는 현, 이것은 뭐냐면요, 정결 의식의 하나이기도 하지만 슬펐을 때 하는 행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겁니다. 이 여자가 지금 전쟁을 치렀으니까 부모를 잃었거나 부모와 헤어진 상태죠. 끌려왔으니까요. 그냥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러니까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매게 해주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애곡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겁니다. 얼마나 인격적입니까? 어, 설마 포로로 잡아온 게 뭐가 인격이냐 이럴 수 있지만 이 지금 신명기 이게 언제적 이야기냐 하면 삼천오백 년 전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삼천오백 년 전 이야기고요. 인간이 갖고 있는 성문법의 함무라비 법전이 이 시대다 아니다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신명기가 정확하게 기록된 시기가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아주 아주 고대 때 같은 법전이에요.
저, 절대로 여자 노예에 대한 인권이 적혀 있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뭐 하나님의 법이 대단하다 이런 것보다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세밀하게 사랑하고 계시는 것들, 세밀하게 인권에 관한 개념들이 있다라는 것들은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벤다라는 행위 자체가 뭐냐면요, 이방 여인들이 치장한 것을 제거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이 특히 신께 제사 지내거나 이럴 때 손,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는 행위를 통해서 그것들을 없애는 것을 통해서 이방 여인을 이스라엘 공동체로 거룩한 무리로 합류시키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머리를 밀고 손톱을 매요. 마지막으로 의복을 벗겨 이방 옷을 벗기고 이스라엘 옷을 입힘으로써 공동체로 받아들여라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다시요. 노예예요. 전리품입니다. 전리품은 크게 나눠서 어, 제사, 재물이 있을 수 있죠. 동산이 있을 수 있고 땅을 차지하기 때문에 부동산일 수도 있지만 인력, 사람일 수도 있는데 그때 여자, 이 인력, 여자라고 하는 노예의 여자는요, 어떠한 것도 보장 못 받아요. 노예도 보장 못 받는데 힘없어요. 힘없는 여자와 아이의 전쟁 포로의 전리품은 아무런 자기 자생력이 없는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질서를 잡아 정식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일원으로 들어오게 절차를 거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애곡할 시간을 줘서 그 여자로 하여금 충분히, 충분할 수도 있죠. 그 여자라고 한 최소한의 시간을, 위로할 시간을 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라. 네. 그리고 십사 절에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남자가 결혼을 했는데, 아니, 결혼, 들어갔는데, 들어갔는데 남편이 됐는데 싫어질 수, 막 버릴 수도 있잖아요. 아니, 싫어지면 버려라를 허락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포로기 때문에 내 맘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너 맘대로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십사 절 보면요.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예, 여러분, 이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존재인데 절대 너의 마음대로 너의 욕망대로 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마음에 안 들면 버려도 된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너가 마음에 들지 않을지라도 그녀는 이미 이스라엘 공동체의 자유인이 됐으니 돈 받고 팔지 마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가 무엇을 묵상해야 되냐면 이런 겁니다. 내가 취한 물건, 내가 취한 것, 내 것, 내 소유것, 소유일지라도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법리, 아까 제가 신명기를 볼 때 하나하나를 다 보는 것보다 법리를 알아야 된다라고 말한 이유가 그겁니다. 법리는요, 내가 다 마음대로 할 수 있을지라도 내 마음대로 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저한테 조금 특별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 딸을 만나기 위해서 몰타로 가는 과정에 스코틀랜드를 통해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에버렌, 에든버러 시티에 갔었는데 거기에 에든버러 옛날 성 문양을 보는데 이렇게 문양을 보는데 오른쪽에는, 오른쪽에는 사자가 있고 왼쪽에는 말처럼 보이지만 뿔이 있으므로 유니콘이겠죠. 그런데 유니콘이 이렇게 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특이하잖아요. 자기네 왕가의 문양인데 사슬로 묶어놨어. 그래가지고 좀 서치를 했습니다. 특이해서 서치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의 개념에 이런 겁니다. 유니콘은 힘이 너무나도 강력하여 묶여있지 않으면 위험하다. 그러나 힘을 절제한 유니콘은 강력한 통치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서 왕권을 의미한답니다. 왕이 자기 마음대로 한다면, 자기 마음대로 한다면 위험한 것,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절제된 힘이라는 의미에서 사슬로 유니콘을 묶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저는 항상 성경과 과학도 많이 묵상을 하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절제된 힘 하다가 원자폭탄도 생각났습니다. 여러분, 원자폭탄이라고 하는 건요, 원자력이 갑자기 다 터져버리면 지구도 멸망시킬 만큼 위험, 위험한 겁니다. 그런데 이 원자폭탄을 단계별로 순차적으로 폭발할 수 있도록 절제시키, 절제시키는 것이 원자력 발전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원자력이라도 절제되지 않는 것과 절제된 것이 우리 인간한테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 인간한테 얼마나 큰 악을 주는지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우리 일상생활에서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정말 마음대로 할 수 있다면, 아니요. 작은 곳에서, 가정에서라도, 가정에서라도 남자가, 가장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녀들과 아내들을 폭력적으로 행한다면, 힘을 발휘 자기 마음대로 쓴다면 그것은 바로 가정이 지옥이 되고 우리 공동체가 지옥이 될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할 수 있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래서 내 마음대로 했어. 내 마음대로 했어. 그러면 나보다 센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나를 내 마음대로 할 것입니다. 얼마나 큰 지옥이 빨리 될 수 있겠어요. 이 세상을 가장 큰 지옥으로 만드는 건 모두 다 다 같이 자기 힘을 믿고 자기 힘대로 살아가는 게 가장 빠르게 지옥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새로운 명령을 주시면서 이런 법리를 주십니다. 그래, 전리품이니까 너 마음대로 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렇게 하면 안 돼. 가장 세상에서 힘없고 연약한 여자일지라도 너가 정말 취하고 싶으면 하나님의 질서대로 취해 라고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정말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지만 그 내 맘대로 하지 아니하고 절제된 힘들, 내가 내 맘대로 살아간 게 무엇이 있나? 절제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 있나? 내 힘을 얼마나 내 맘대로 썼는지 한번 묵상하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다 안 하겠지만, 모두 다 안 하겠지만 가정을 폭력적으로 대한다든가, 내가 내 돈 벌어서 내 맘대로 쓴다고 그러는데 네가 무슨 말이냐? 혹시 여러분 돈 벌어서 가정을 위해서 쓰지 않습니까? 돈 벌어서 내 맘대로 쓴, 내가 돈 벌었으니까 내 맘대로 쓴다라고 하면 이보다 더 폭력적인 게 없죠. 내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내 마음대로 하지 아니하는 것. 돈을 벌어서 내 가정을 위해서 쓰는 것. 돈을 벌어서 내 아내를 위해서 쓰는 것. 돈이라고 하는 파워가 있는 것들을 가족을 위해서 쓰는 것. 내 이웃을 위해서 쓰는 것. 내 돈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죠. 그런데 그러면 안 돼요. 내가 나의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절제된 능력, 이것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죠. 혹시 여러분이 갖고 있는 힘들이 갖고 계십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내 맘대로 하지 아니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식이라고 내 맘대로 할 수 없고요. 어, 되지도 않아요. 그런데 내 맘대로 하려고 하잖아요. 아내라고 내 맘대로 되지 않아요. 남편이요, 더욱더 내 맘대로 되지 않지요. 어, 사실 저는 교회도 그렇고요. 제가 살아가는 모든 공동체에 내 맘대로 되지도 않지만 내 맘대로 하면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것을 마음대로 많이 느껴봅니다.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내가 힘을 발휘해서 내 뜻대로 할 수 있지만 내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절제하는 그런 능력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